하다니엘의 자리를 이어받게 됐다. 오늘부터 잘 부탁한다.
그리고 나는 불타는 하늘을 올려다보고 있다. 지금도 이 땅에서. 하늘에서 쏟아지는 별은 슬픔, 바다를 더럽히는 것은 비탄. 나무가 썩는 것은 체념 때문인가. 공포가 익숙한 마법을 망가뜨린다. 그것들은 앞서 겪은 이들의 절망. 더 나은 세상을 원했으나 이루지 못한 자들이 부르는 종말의 노래였다. 하늘 끝에 둥지를 튼 것은 더 이상 사역마 따위가 아니리라. 끝의 섭리 그 자체다. 인간은 그날 동포의 절반을 희생해서 조디아크를 만들어냈다. 짙은 에테르로 아이테리스를 감싸 종말을 막아낸 것이다.
눈물과 탄식은 사라지지 않았다. 모두가 잊고 있던 원치 않는 죽음이 인간에게 지독한 상처를 입혔다. 처음으로 알게 된 아픔은 힘겨웠다. 그것을 몰랐던 시절, 빛나던 지난날에 사람들의 마음을 빼앗기고 말았다.
도저히 못 견디겠어. 어째서 이런 고통을 겪어야만 하지?
원래대로 돌려야 한다. 모든 것을 티끌 하나 없었던 세계로, 낙원으로 돌아가자.
아니요, 안 됩니다. 우리는 지금 고통을 알고, 슬픔을 알고, 절망을 알았습니다. 그것은 그 어떤 문명도 없애지 못했던 것. 살아가기를 바란다면 반드시 함께해야 할 상대입니다. 이 비극을 없었던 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가슴에 새기고 앞으로 나아가야 해요. 그것이 바로 살아가는 힘을 얻는 걸 의미하니까.
말도 안 돼. 이게 현실일 리가 없어. 우리는 분명히 만들었어. 아무런 근심도 없는 좋은 세계를.
아니요, 아니요. 이 세계에도 근심은 있었어요. 고난도 있었어요. 그것이 그저 인간을 향하지 않았을 뿐이에요. 부탁이에요. 제발 눈을 떠요. 생명을 바쳐서 생명을 낳고 그것을 반복해서 원래대로 돌아가는 건 결코 진보가 아닙니다. 낙원에서밖에 살 수 없는 존재가 되지 마세요. 그늘이 없는 나라는 만들 수 없어요. 언젠가는 모조리 무너지고 말아요.
아, 조디아크, 우리가 만든 신이여, 부디 기도를 들어다오. 생명을 집어삼켜서 생명을 이어다오. 그리고 우리가 돌아가게 해다오. 별을 사랑했던, 행복하게만 했던 그 나날로.
부수려는 건가? 이 아름다운 세계를.
눈앞에 펼쳐진 지평선, 빨려들 것만 같은 하늘, 조용하면서도 강인한 자연의 숨결. 그 틈새에서 사람들은 삶을 살아가고 이야기를 전하죠. 그런 광경을 보고 가슴이 따뜻해졌어요. 무엇보다 제가 만난 모든 사람이 진심으로 좋았어요. 그래서, 그렇기에 저는 믿습니다. 인간의 가능성을 어떤 모습으로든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난 당신들을 가를 것이다. 당신들이 매달리는 신과 함께 두 번 다시 돌아올 수 없는 형태로 바꿀 것이다. 낙원으로 가는 날개, 덧없는 전능은 사라졌다. 인간은 여기서부터 걸어나가는 것이다.
To our cries, lost in hope we lie defeated. Our souls have been torn and our bodies forsaken, bearing sins of the past, for our future is taken.
Born of strife, these trials dissuade us not.
사방천지가 고통으로 아우성친다. 가슴이 답답해서 숨조차 쉬어지지 않는다. 새로 태어난 세계에서는 모든 생명이 고난 속에 있다.
Judgment binds all we hold to a memory of scorn. Tell us why, given life, we are meant to die. Help us in our
눈 깜짝할 사이에 생명이 흘러간다. 멈추지 않고 아직 보지 못한 곳으로 나아간다. 매 순간마다 태어나고 죽으면서 각자가 답을 얻으려 한다. 왜 생명을 부여받았으면서 죽어가는지 무력하지만 외치며 물어본다. 불완전한 자는 끝나지 않는 탐구의 여행을 계속한다.
Thy life is a riddle to bear rapture and sorrow.
찾아라. 끝을 알고도 멈추지 않을 힘을.
Suffer to entrust unto tomorrow.
찾아라. 일어나서 앞으로 나아갈 원동력을.
From the land of light,
찾아라. 어둠 속의 기쁨을.
one fleeting moment for a
절망 속에서도 사라지지 않는 빛을.
In the same fleeting moment, thou must live, die, and know.